결코 너무 늦지 않다. 그 선물은 내 양말 서랍 속에 숨겨져 있다. 오른편 안쪽 구석에 검은색 양말과 밤색 양말 사이에 끼워져 있다. 크리스마스 날 아침에 데날린이 상자를 열 것이다. 방 안에 찬탄 소리가 가득하리라. 아내는 목걸이를 두른 뒤 손으로 장식물을 내보이며 남편에게 미소를 지어 보이리라. 한 딸은 정말 완벽한 선물이에요 라고 외치고 다른 딸은 아빠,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물을 것이다. 그야 쉬웠다. 힌트대로 했을 뿐이다. 아내가 자신이 원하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알려주기에 나는 그것을 집으로 가져와 양말 서랍에 숨겼다. 이제 칭찬받을 일만 남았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 사실 그 선물을 사온 사람은 아내나 마찬가지다. 아내는 나를 데리고 백화점 보석상에 들어가 판매원에게 그 목걸이를 유리 진열장에서 꺼내달라고 했다. 그러더니 목걸이를 목에 대고 카운터의 거울로 장식물을 유심히 살펴보았다. 마침내 아내가 영어에 서툰 사람처럼 내게 띄엄띄엄 한 말은 이거였다. 맥스, 이게 마음에 들어요. 카운터 안쪽의 여성도 거들었다. 아내분께서 이 목걸이 251호 제품을 좋아하시네요. 알아두셔야 할 것 같아서요. 맥스, 듣고 있나요? 나는 듣지 않고 바깥에 오가는 인파를 보고 있었다. 풋볼 복장이 많은 것을 보니 일요일인 그날의 중요한 경기가 떠올랐다. 댈러스 카우보이스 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려면 이 시합에 꼭 이겨야 했다. 그 생각을 하는 순간 머릿속에 내 일정표가 그려졌다. 시합 전에 집에 들어갈 수 있을까? 주전부리는 있나? 바비큐 감자칩을 먹으면서 경기를 보면 참 좋은데. 아예 지금 당장 먹고 싶군. 이 백화점에 어디 파는 데 없나? 맥스? 아득히 멀리서 나는 소리였다. 맥스? 익숙한 목소리였다. 맥스? 그제야 나는 현실로 돌아왔다. 감자칩은 끝내 구하지 못했다. 고개를 돌리니 데날린이 나를 보고 있었다. 판매원도 나를 보고 있었다. 왠지 사방의 모든 여성이 나만 쳐다보는 것 같았다. 그때부터 힌트가 겨울철 다설 지역의 눈발처럼 쏟아져 내렸다.
데날린이 나에게 다음 날이면 크리스마스예요, 맥스. 판매원. 물건은 아무 때나 찾아가셔도 됩니다, 루케이도 선생님. 데날린이 판매원에게 제품 번호가 뭐였죠? 판매원이 데날린에게 251호입니다. 데날린이 나에게 내가 적어둘게요. 나와 결혼한 사람이 선물을 사는데 혹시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판매원이 나에게 저희 매장은 밤 9시에 닫습니다. 데날린이 나에게 9시에 닫는데요. 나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씩 웃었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옆에서 그렇게 판을 다 깔아주어야 한다. 삶의 모든 결정이 그렇게 쉽다면야 얼마나 좋으랴. 내가 한 일이라고는 주의를 기울인 것뿐이다. 그 여관 주인도 그랬다면 오죽 좋았을까. 그러면 그는 아기 예수의 출생을 목격했을 것이다. 나사렛에서 온 부부에게 자리만 마련해주면 되는데 그는 그러지 않았다. 그 바람에 성경에 이런 안타까운 대목이 들어있다. 거기에 있을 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이 본문에 생략된 부분이 참 많다. 여관 주인이나 그 여관이나 이때 시각에 대해 전혀 알 길이 없다. 분명한 것은 그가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이다. 빈방이 없었다. 한산하던 베들레헴이 인구조사 때문에 북새통으로 변했다. 여관은 만실을 넘어 골방까지 꽉 찼다. 주인은 침대만이 아니라 간이 침대에까지 손님을 받았고 통로에도 이부자리와 접이식 침대를 늘어놓았다. 그야말로 초만원이었다. 하지만 솔직히 자리 하나쯤 더 낼 수도 있지 않았을까? 마리아는 산달을 앞둔 임산부였다. 당신이라면 예비 엄마에게 침상 하나도 마련해주지 못하겠는가? 물론 방도를 찾아낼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런 의문이 든다. 예수님의 부모가 퇴짜를 맞은 데는 혹시 다른 이유도 있었을까? 어쩌면 문을 두드린 시각이 자정이었는지도 모른다. 이미 마지막 촛불이 꺼졌고 설거지도 다 끝났다. 들리는 소리라고는 벽난로의 숯이 파열하는 소리와 길손들이 잠들어 코를 고는 소리뿐이었다. 내다보는 여관 주인도 잠옷 차림이었다.
그는 문을 빠끔히 열고 어둠 속을 응시하며 요셉에게 말했다. 너무 늦었소. 이미 다들 잠자리에 들었소. 일찍 왔더라면 방이 있었거나 내가 어떻게 해보았겠지만 지금 때가 몇 시오? 미안하오. 게다가 마리아가 임신부라는 사실이 문제가 될 수도 있었다. 진통 중에 비명이라도 질러 다른 손님들을 깨우면 어찌할 것인가? 아기는 또 어떤가? 아기들은 시끄럽고 산만하게 마련이다. 여기는 숙박시설이지 산부인과 병동이 아니다. 요컨대 때가 너무 늦었을 수 있다. 그것도 아니라면 이 부부가 너무 평민이었거나 그들은 투박한 촌사람이고 서민이었다. 마리아와 요셉이 왕비와 왕이었다면 여관 주인의 반응은 달랐을 것이다. 그들이 옷가지 몇 개와 지친 나귀 한 마리 대신 낙타떼와 하인들을 거느리고 예사롭지 않게 행차했다면 여관 주인의 응대도 예사롭지 않았을 것이다. 그런데 나팔 소리도 없고 전령의 포고도 없었다. 도착을 알리는 수행원도 없이 그저 문을 두드렸을 뿐이다. 문을 두드린 사람이 평민 부부인데다 시간은 늦었고 여관은 10,000원이었다. 그래서 여관 주인은 기회를 놓쳤다. 지금도 많은 사람이 기회를 놓친다. 그들은 문을 열 기회를 놓친다. 예수님의 탄생을 그냥 지나쳐버린다. 베들레헴의 기적은 지금도 벌어지고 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이라는 작은 마을에 들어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성경 말씀과 전형 노을과 친구의 친절한 행위와 진단서의 경고를 통해 말씀하신다. 그분은 크리스마스 캐럴을 통해 우리에게 노래하시고 크리스마스 설교를 통해 우리를 부르시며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다가오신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이 우리를 초대하신다. 내 친구가 파푸아뉴기니의 여러 교회에서 사역하는데 그곳 문화에서는 문을 두드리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문간에 서서 정중하게 기침하여 자신의 존재를 알린다.
그래서 성경 번역가들이 예수께서 문을 두드리신다는 개념을 설명하려 해도 현지인들에게 가닿지 않았다. 문화 차이에서 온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선교사들은 그 구절을 이렇게 옮겼다. 내가 문 밖에 서서 기침하노니. 예수님이 헛기침을 하시든 문을 두드리시든 요지는 똑같다. 그분은 온유하시고 정중하시다. 절대로 억지로 밀고 들어오지 않으신다. 그런데 우리가 손을 내밀어 문을 열려고 하면 하필 그때 아기가 울거나 전화가 걸려오거나 타이머가 울린다. 디지털 일정표의 경보음이 우리에게 시험 공부를 하거나 병원에 전화를 걸거나 빨래를 하거나 잔디를 깎을 때가 되었다고 알려준다. 삶은 이래저래 바쁘다. 당신의 삶도 그렇다. 정말이지 이미 할 일이 너무 많아 감당이 안 될 정도다. 예수님도 아신다. 그래서 그분은 이것저것 많은 일을 당신에게 시키시는 게 아니라 자신이 이미 이루셨고 앞으로 해주실 일을 알려주신다. 당신의 죽음은 어떤가? 그분이 정복하셨다. 당신의 죄는 어떤가? 그분이 용서하셨다. 당신의 두려움은 어떤가? 그분이 용기를 주신다. 당신의 의문은 어떤가? 그분이 인도해 주신다. 예수님은 짐을 덜어주시는 분이지 얹어주시는 분이 아니다. 당신은 하지만 너무 늦었다라고 말할지 모른다. 아니, 그렇지 않다. 그리스도께 너무 늦은 때란 없다. 당신은 결코 너무 늦었거나 너무 엉망이거나 너무 지쳐있지 않다. 엘리야는 우울한데도 하나님이 그에게 오셨다. 아브라함은 늙었는데도 하나님이 그를 인도하셨다. 모세는 은퇴한 지 오래인데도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다. 요나는 도망갔는데도 하나님이 그를 쓰셨다. 야곱은 가족을 속였는데도 하나님이 그의 자리를 마련해 주셨다. 베드로는 그리스도를 배반했고 사울은 그리스도를 박해했고 도마는 그리스도를 의심했다. 그러나 셋 다 깨달았듯이 그리스도께 너무 늦은 때란 없다. 며칠 전에 나는 어느 죽어가는 사람의 병상에 호출되었다. 그는 80세의 악당이었다. 생애 마지막 10년을 남아도는 시간과 돈으로 여색을 밝히며 보냈으니 악당이 맞다. 그의 편력 앞에서는 플레이보이지의 창업자 휴 헤프너도 무색해질 지경이었다.
그런데 건강이 나빠지면서 점차 그의 양심이 깨어났다. 삶을 정리하라는 의사의 말에 그는 나를 불렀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고 싶다고 했다. 그는 임종의 자리에서 신앙을 고백했다. 나도 하나 고백해도 될까? 병실을 떠날 때 스크루지 영감처럼 얼굴이 찡그려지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건 너무 쉽잖아. 저런 사람은 낙원에 가기 전에 연옥에서 실컷 고생 좀 해야 되는데. 하지만 하나님은 내게 지원자를 심사하라고 하지 않으셨다. 잘 가르쳐주라고 하셨을 뿐이다. 그의 고백이 진심일진데 지금 내 악당 친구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천국에서 바울과 베드로와 다윗 왕이 걷는 길을 똑같이 걷고 있을 것이다. 각기 모습만 다를 뿐 그들도 다 악당이기는 마찬가지였다. 그리스도께 나와 도움을 받기에 너무 늦은 때란 없다. 당신의 죄가 아무리 쌓였어도 결코 높지 않고 당신의 실패가 아무리 줄을 이었어도 결코 너무 길지 않다. 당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는 그 소리는 무엇일까? 바로 예수님이 두드리시는 소리다. 배우자의 메시아야 혹시 놓칠 수 있다 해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놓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다. 이 과오만은 당신도 범하고 싶지 않을 것이다. 당신은 문을 열기만 하면 된다.